네, 채광이 아주 좋은 네, 용인시 동림리에 위치한 단독주택 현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홈믈리에 이창주 본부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동대구 과장입니다.
일, 이, 삼, 사 층?
사 층.
같은 오 층? <laughs> 네. 밑에 한 층 더 있죠?
<laughs> 그쵸, 밑에 하나 더 있어요.
네, 지 층까지 해서. 네, 저 앞쪽은 또 트여 있을 거예요.
네네.
마당도 밑에 있고.
그렇죠.
네. 출입문도 두 개?
출입문 두 개.
음, 두 개. 지상주차. 싫으시면 벙커 주차.
벙커도 이쪽으로 있어요.
네. 지금 집 마감은 안 되는데 애랑 거의 비슷할 거예요. 그쵸?
네네.
구조는. 근데 이게 층수가 많으시면은 부담스러우시면은 엘리베이터 있는 집도 있고.
음. 그렇죠. 엘리베이터 있는 집도 있고.
네. 선택하시면 돼요. 오시면은. 네.
네, 맞습니다.
금액 차이는 조금씩 있어요.
네.
구억 삼천, 구억 구천, 십일억.
음. 네.
네.
이렇게 해서 주차는 일렬로 두 대가 주차 가능하시고요.
음.
여기가 지금 도시가스 들어오잖아요. 그죠?
아, 그럼요.
음, 오폐수 직관에 상수도까지.
음. 코렐 압착도어.
네.
네. 저희 터닝도어에서 많이 보던 시스템이죠.
네네.
음, 왔다 갔다 하죠. 음. 압착하고 들어오시면 현관 있고, 신발장은 하나, 둘, 셋, 네 칸 보시면 되는데 여기 요거 있더라고요.
현관 있고. 네. 에어샤워기.
네, 미세먼지 싹 쑥 빨고 들어오시면 돼요.
아니면은 외출하실 때 애완견 털이라든지 어, 이런 거 하시면은 위에서 또 한 번 더 빨아드립니다.
음. 어, 그쵸. 네. 음. 음, 아, 애완견 생각 못했네.
네.
네, 애완견도 요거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 음, 여기서 바람 나오는 거죠?
네.
네.
그렇죠. 바람 빨아들이는 거죠.
아,
어. 그리고 혹시라도 부족하시면 밑에다가 어, 다른 거 아니면은 이제 뭐 우산꽂이라든지 아니면 골프백, 골프백 높이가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추워서나? 음, 네. 네. 그것도 부족하시면 여기 또 있어요. 네.
어, 또 있어요.
네, 넓게, 깊, 깊고 넓게 들어가 있고, 여긴 뭐예요?
네. 거기는 이제 외부에서 이제 시장 봐 오셨을 때.
어? 아, 주차하고 일로 바로 들어와도 되겠네?
그렇죠.
아, 그럼 출입문이 세 개네요. 근데 여기 밖에 시건장치는 없다. 그쵸?
네네.
만들 수 있지 않나? 그쵸?
음.
만들려면 만들 수 있겠죠?
근데 지금 이 해당 세대는 외부 출입구가 없을걸요? 어.
아, 여기 바로 밑으로는 못 들어가네? 못 내려가네?
네네. 그 옆에 있는 엘리베이터 있는 세대는 가능합니다.
아, 여기 사다리 하나 만들죠, 뭐.
만들어도 되죠, 뭐.
네.
어, 펜스 조금 잘라서 내려가는 계단 하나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음. 그냥 일자, 일자나 디귿자 계단이나 아니면은, 네, 돌린 계단.
돌림 계단. 네.
네.
근데 보시면은 외벽이 종류별로 다 있어요.
음. 네. 현무암, limestone, wide long tile. 네.
그리고 징크도 있죠.
음. 징크? 아, 그쵸.
앞쪽으로 징크가 있어요.
네. 네 가지네요.
네 가지.
네.
사가지. 네.
네. 아, 들어오니까 시원합니다.
아, 시원하네요.
네.
음. 조명이 어둡네요?
지금 조명 설치가 아직 덜 된 것 같아요.
네, 어, 아직 안 껴져 있어요.
네.
레일, 레일 조명 양쪽으로 있는데 아직 안 껴져 있고, 여기가 몰딩이 그냥 다 feature rail이에요.
음. 네.
<laughs> 마이너스 몰딩인 줄 알았는데 지금 다 feature rail이에요.
어, 그렇죠.
뭐 하나도 안 박으셔도 돼요.
네.
네. 커튼도 여기다 낄까요? <laughs> 여기도 커튼 박스 앞쪽도 다 feature rail이에요.
어, 거기도 있어요? 아, 그렇네요.
네. 음, 하고 여기 뭐, 음, 엘지 하우시스 이중창 크게 설치가 돼 있고, 이쪽으로 픽스창, 콘센트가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여기 지금 템버보드로 마감돼 있고, 네.
네.
여기는 주방 공간,
네, 주방 공간.
칸스톤, 네.
칸스톤.
그 앞쪽도 수납되고 뒤로도 다 수납 다 되는 거죠?
그렇죠.
네.
이쪽에도 수납이 됩니다.
네. 삼 구 인덕션에 큐브형 후드, 그 이쪽으로 사각 싱크볼 코팅 돼 있는 거죠.
음. 네, 코팅되어 있는 거죠.
네. 수전, 네.
캄포레.
수전 이쁘게 설치가 돼 있고, 여기서도 나가네요.
네, 테라스.
아, 외부, 외부 출입문이 많네.
이렇게 해서 넓은 테라스. 음.
여기서 바베큐 파티 해도 되겠다.
네네.
음.
여기도 지상주차였는데,
네, 입주하셨어요?
어, 입주하셨어요. 네.
네, 제대로 하셨네요. <laughs> 네.
네, 제대로, 아, 기똥차게 하셨네요.
네.
그리고 콘센트가 이쪽으로 있습니다. 아, 이거 수도. 수도고 콘센트는 이쪽으로 있어요. 자, 다시 실내로.
네. 그냥 다 feature rail이에요. 다 feature rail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네.
네, 환기 가능하시고, 음. 이쪽으로 냉장고?
냉장고. 어. 저, 아, 냉동고.
음. 김치, 어? 냉동고? 어, 네.
냉동고.
냉동고, 냉장고.
냉장고.
맞아요? 냉장고?
네, 맞아요.
네. 그럼 김치 냉장고는 없네요. 네.
네.
어, 여기 이렇게, 오, 들어가요.
어, 손님 오셨을 때.
손님 왔을 때?
어, 막 이게 좀 지저분해 보인다.
아, 지저분하면?
팍 넣고 닫아버리는 거야.
네.
<laughs>
네. 어, 스테인리스 선반이에요?
네.
네.
그리고 콘센트도 있어서 뭐 에어프라이나 아니면 토스트기, 커피 머신 같은 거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이 버튼은 뭐죠?
스위치.
어, 불 들어오네요, 은은하게.
네.
음. 음. 오케이. 그 밑으로 이제 다 수납 가능하시고, 여기도 이제 수납. 아, 김치냉장고 여기 있네요.
어, 김치 냉장고 이쪽에 있습니다.
네, 하고요. 광파 오븐.
네.
네. 닫아보면 진짜 깔끔해요.
아, 그렇죠. 아무것도 없어 보여요.
그렇죠? 네, 손잡이도 지금 딴 데 이렇게 달잖아요. 근데 이렇게 파, 옆을 팠어요.
네네. 네.
음, 그래서 손잡이도 없이 깔끔하게 시공 잘 돼 있는데요. 그 밑으로 이제 다 수납 가능하시고, 식기세척기가 없네요. 응?
예, 한번 열어보시면 돼요.
이거요?
네.
식기세척기 아닌 것 같은데요?
그렇죠. 이질감이 없어요. 아, 맞네.
제대로 생겼네. 딴 데 위에 조금이라도 살짝 보이는데, 음, 이 손잡 몰랐겠죠.
그렇죠. 손잡이만 없었으면은 그렇죠.
네.
음. 자, 바닥은 폴리싱 타일이에요. 네.
네.
줄눈 시공은 추천드리겠습니다.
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연결 다 시켜드려요. 네.
네.
음. 홈케어. 네.
네, 홈케어.
네. 다 연결 가능합니다.
이런, 네, 맞습니다.
네.
네, 시스템 에어컨이 입구하고 거실 안쪽으로 네, 있고요.
네.
지금 보시면 주방 옆쪽으로 화장실 공간.
아, 예. 화장실을 못, 못 봤네?
네.
네.
<laughs> 도어가 안 보여요.
히든 도어예요?
음.
네.
이렇게 보시면은 용명 가능하시게끔 뭐 변기하고 세면대는 이쪽으로 설치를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약간 어두운 분위기로 화장실에 좀 편안함을 주시는 것 같습니다.
어두워야 뭐 좋다고 하시던데?
전 불 끄고 보려고 합니다.
<laughs> 그래요? 불 끄고?
네.
음.
어, 위로 먼저 올라가요? 내려가요?
내려가려고 그러는데?
그렇죠.
네.
일단 지층 먼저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네. 계단등 귀엽네요.
네, 귀엽습니다.
이게 바닥 판도 특이한 것 같아요. 그쵸?
네네. 근데 지금 계단 폭이 넓어서 손잡이를 추가로 시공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어, 그러네요. 네. 여러 가지를 이렇게 섞은 것 같아요. 그쵸?
네.
음. 자, 네.
넓은 멀티룸.
여기서 뭐예요?
여기서 가족 파티.
가족 파티?
네.
대형, 여기 소파 놔도 되고, 이제 대형 식탁 하나 큰 거 하나 놓으셔도 되겠는데요.
음.
그쵸?
극장 하셔도 되고.
극장 할 때 쓸 뭐, 콘센트 바닥에 심어놨어요.
그렇죠. 하나.
하나?
이구.
응, 이 구짜리. 짜잔. 네, 쌍으로 있어요.
네.
안 쓸 거 닫고, 발톱 안 상하겠죠? 네.
음.
그리고 영화 보실 때 드실 이제 음식을 여기서 하시면 돼요.
그렇죠.
음, 냉장고 빌트인 들어가 있고, 음, 수납.
음, 수납도 많아요.
네. 여기도 이제 스테인리스로 해주셨고, 후드도 들어가 있고, 네.
어우, 후드도 들어있네요.
여기, 여기도 수납.
네, 키 큰 수납.
음, 콘센트 있고, 여기도 수납.
여기도 수납.
네, 요새 수납 엄청 많이 심어주시네.
야, 수납 진짜 맛집이네요, 여기. 계단 밑에 활용해서 수납.
네.
전기 콘센트도 있어서 청소기 같은 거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저기 아일랜드 앞쪽으로도 수납?
설마.
네.
아, 좁지만, 어.
좁지만, 네, 들어가 있어요.
그냥 공간이랑 공간을 다 수납을 해주셨네요.
네, 화장실도 있어야 되죠?
그렇죠.
네, 이쪽에 화장실.
지하 공간에 어, 화장실 공간이고요. 어, 세면대 변기. 어, 여긴 샤워 가능하게끔 샤워 부스로 이렇게 해주셨어요. 음.
네, 여기 현관문이 있어요, 또.
그러니까요. 현관문 있네.
저기 뒤에 세대에서는 이제 뒤로 돌아서 내려올 수 있는데, 얘는 안 되네요.
네. 그렇죠?
네.
여기다가 그냥 계단 이렇게 쭉?
돌린 계단 하셔도 되고 쭉 내리셔도 되고.
어.
음, 여기다 만들까요?
어, 이쪽에도, 아, 여기는 조금, 어,
아, 아, 여기는 아까 테라스라서 안 되고. 네. 외부에서 바로 출입하시려면은 이쪽에다 하나 만드셔도 되겠다. 그쵸?
네. 이렇게 해서, 아니시면은 저 안쪽 공간이 애매하잖아요.
이렇게 내려와요. 음. 네.
저쪽에서 이렇게 들어오실 수 있게끔 계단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텃밭 쓰셔도 되고, 그쵸?
네. 앞에, 앞에 펜스가 높은데도 햇빛 엄청 잘 들어오네요.
창고 하나 만드셔도 되고. 어. 네. 산이에요, 저쪽에.
사산이죠?
네, 저 도로 타고 쭉 나가시면은 죽전 십 분, 지금 시간에 십 분 정도 걸리겠다, 그쵸?
네. 어, 십 분이면 충분할 것 같아요.
네. 네. 대공과장님네 집 지나서 바로 있어요.
아, 그렇죠.
네.
네.
이쪽으로 가시면 광주 시내.
네.
이쪽에 이제 뭐 아이씨도 생길 거고요.
모현 아이씨.
네. 또 여기는 보일러실. 네.
보일러실. 와. 창고 안쪽까지 깊게.
네.
오, 상당히 깊은데요?
응? 그래요? 어.
어.
공간이 많네? 네.
여기다가 뭐, 아, 짐이란 짐을 그냥 다 여기다 넣어도 되겠네요.
세탁실을 만들어도 되겠는데요, 여기? 수도 있으니까.
그렇죠. 이쪽에다가 어, 세탁실을 만드셔도 돼요.
네.
음. 네, 취향껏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여기 계약하신 분 중에 이제, 음, 합가, 부모님하고 합가하시면서 또 이제 처제분까지 같이 사시는 집이 있거든요.
음. 음. 네네.
음, 그 아예 따로 줘버렸어요. 네.
그쵸, 좋죠.
네.
근데 뭐 이제 뭐 어머님이 이제 만약에 어머니 아버님이 뭐 무릎이 불편하시다.
음.
그럼 엘리베이터 있는데.
어, 그 집 하셨어요? <laughs> 네.
아, 그래요?
네.
또 있어요.
아, 어.
거기는 일 층에 넓은 거실하고 넓은 방이 있습니다.
어, 그쵸, 그쵸. 네. 포치 공간. 음. 여기도, 어, 여기는 딱 그늘 졌네요. 좋네요.
아, 그늘 좋네요.
그쵸? 음. 조금 더 추가로 확장만 하시면 되실 것 같고, 텃밭 하나 또 만드셔도 되고.
네.
음. 풀은 뽑아주셔야 돼요. 네.
아, 잡초는 뽑아야 됩니다.
잡석 깔아놔도 이렇게 뚫고 올라와요.
네.
네. 관리해 주셔야 되고. 근데 요 정도는 뭐 충분히 관리하실 수 있겠죠?
음.
음.
근데 희한한 게 뽑, 뽑아도 뽑아도 또 나더라고요.
네.
걘 수도?
음. 수도.
네, 수도.
네. 네. 겨울철에 여기 이제 좀 해주셔야 돼요. 관리.
네.
음. 콘센트는 반대쪽에 있고요. 네.
야, 여기서 보면은 빌딩이네요. 서울에 온 것 같은 느낌?
미니 빌딩. 네.
네.
이것도 자풀이에요. <laughs> 그쵸?
잡초죠?
네. 잘 자라요.
네.
음. 다시 들어가 볼게요.
네.
네. 음.
어, 여기도 신발장 이렇게 있어서 맞네요.
음.
그냥 저 밖에다가 외부에서 들어올 수 있는 계단만 만들어 주시면 진짜 세대 분리가 가능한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에어컨은 투웨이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굳이 안 틀어도 되겠어요?
어, 여기는 안 들어도 될 것 같아요.
네.
시원합니다.
음. 스위치도 이쁘네요.
아, 네. 이 공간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네.
여기도 당구대 하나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당구대 들어오고 남겠네.
어, 그쵸.
<laughs> 네. 음.
음.
스위치 이쁘죠?
융, 융스위치?
네, 디자인이 용 스위치인데, 그쵸?
음. 융, 이, 이잭슨가 아마 그럴 거예요.
음. 계단 등.
네.
특이하게 벽에다 안 파고 요 계단 밑에다 팠어요.
네. 그리고 다 센서 등이에요.
네, 다 센서예요. 한 번에 다 켜지는 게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하나하나씩 지나갈 때마다.
네, 하나씩 하나씩.
음. 당신의 길을 밝혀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한번 자르죠?
네.
네, 여기서 자르고.
요런데 스타일러 요런데 놓으면 이제 가족들 다 이용하실 수 있잖아요.
어, 그렇죠.
그쵸? 이번에 그 전실에다 한번 설치해 놓으니까 반응 좋더라고요.
네.
음, 이런데 놓으셔도 되는데 안에 있겠죠? 없나? 네. 볼게요.
네, 지금 해당 이 층은 이제 안방 공간으로 이제 꾸며져 있어요.
어, 들어오자마자 다, 그냥 다 안방이네요. 한 층이 다.
네.
그래서 수납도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고 콘센트이고 수도가 없어요.
음.
음, 설치 전.
네, 해드릴 거예요.
네. 벌집 타일. 어, 비차리. <laughs> 네.
<laughs> 다 픽처리예요.
네. 안방 화장실.
네.
욕조까지.
욕조가 안쪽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안쪽에 파주셔가지고 뭐 샴푸나 이런 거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래서 변기 비데 일체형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도 다 수납. 여기도 수납. 들어가도 되겠어요.
어, 이불장인데요 여기?
네, 저 들어갈 수 있어요. 여기. <laughs> 저 들어, 숨바꼭질 할 때, 어, 다 들어갈 수 있네요.
네.
네.
와, 이거 엄청 크네요 이거.
네, 요거, 요거는 고정인데 요거 두 개는 움직여요.
네. 네.
음. 그럼 대부관장님도 한 두 명 들어가겠다.
필요. 아, 감사합니다.
네. 충분히 들어가요.
네.
또 이쪽으로 디귿자로.
어.
아, 스타일은 여기 숨어 있었네요.
어, 전신 거울도 필요 없게끔.
네.
음.
옷 갈아입을 때 은근히 또 땀이 나더라고요.
네.
에어컨도 있어요.
위에 있습니다.
네. 네. 아니면 용도에 따라서 뭐 애기방, 자녀방, 케어 필요한 어린 자녀방 주셔도 되시고.
음. 저희 집이 그렇죠. 드레스룸 다 뜯어내고 애들 방 꾸며줬어요.
음. 여기 이제 메인 침실.
네.
사이즈가 삼 미터 칠십육. 여기는 삼 미터 팔십팔.
음.
음, 에어컨은 뭐 이제 다 기본이고, 이쪽으로 커튼월.
아.
저희 능평리, 능원리, 네.
네.
저희 집 동림리. 아, 여기는 주소상 동림리예요.
어. 어, 독립리예요.
용인이에요.
네네.
네. 저긴 광주고.
바로 앞에 광주고.
네. 광주, 성남, 네. 저긴 죽전.
네. 다 뭉쳐있다 보시면 돼요.
네. 근데 딱 지도 보시면 여기만 딱 동림리가 그 다 투기 투기 지역, 뭐 조정대상 지역, 뭐 투기 지역 그 딱 가운데 껴 있어요.
네. 네. 그렇죠.
대출도 잘 나오고, 네.
네. 거의 알박기 리죠, 리. 알박기 리.
싹 이렇게 빠져 있어요. 여기 동림리가.
네.
음.
어, 월패드도 어, 침실에 설치를 해주셨네요.
네. 음, 올라가 보자.
네.
그래도 바닥 평수는 크진 않지만 정말 알차요, 구성이.
쭉, 이제 삼 층인가요?
네, 삼 층 공간.
어, 한 층 더 올라가야 되네. 네.
이거 수납.
세탁실.
어, 세탁실이네요.
어, 이 집은 그럼 세탁실이 두 개네요. 아까 지층에 하나, 여기 하나.
아, 그렇죠.
네. 니들 건 니가 해라. 네.
음.
<clears throat> 공용 욕실.
네. 이렇게 해서 샤워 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세면대 변기가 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방이 두 개가 있어요. 어, 어? 음, 자녀들 방도 사이즈 괜찮은데요?
사이즈 살벌하죠. <laughs> 야,
네, 사 미터 십일.
붙박이장 그냥 설치를 해도
음. 삼 미터 사십육.
어.
에어컨이 그럼 한 여기는 한 여섯, 여섯 대, 일곱 대 막 되겠어요.
지층에 하나, 일 층에 두 대, 안방에 두 개, 여기 각방 일곱 개.
안방에 음.
아, 일곱 개네요.
일곱 개.
어.
에어컨 일곱 대?
네.
지금 확인된 것만. 네.
네.
위에 또 있을까요?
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음.
아, 붙박이장을 놓고도 지금 이쪽 요 라인 놓으시고 방 쓰셔도 충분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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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콘센트가 저기도 있고 여기도 하나, 둘, 셋, 네 개예요? 네 군데 있어요?
어, 네.
네. 이렇게 많이 좀 해주셔야 돼요. 나중에 입주할 때 가보면은 이제 멀티탭 막 이렇게 연결돼 있잖아요.
그렇죠.
음, 보기 안 좋아요.
막을 땐 막더라도 이, 일단 많으면 좋죠.
네. 이렇게 많이 설치를 해주세요. <laughs> 여기도, 저기도 있네요. 저긴 티비도 놔도 되겠는데.
어, 사방으로 있습니다.
어, 책상 놓으라고 여기 그, 네, 램포트까지 다 해주신 거든요.
아, 램포트? 어.
책상을 밖에다 빼놓으면은 뭐 용도에 따라서.
음.
네. 그쵸. 애들 뭐 다 있어요.
여긴 사면에, 사면에 다 콘센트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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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그 벽 쪽으로는 그 붙박이장 하실 수도 있어서 그 콘센트를 그냥 일반 콘센트 넣어주신 것 같아요.
네.
그쵸?
음.
네, 삼 미터 팔십. 여기는 삼 미터 이십이. 방들 사이즈도 나쁘지 않아요?
네. 어, 앞에 전망도 괜찮죠.
네.
아, 침실 공간 빼고 나머지 외 공간에 몰딩은 다 픽처레일.
음.
그죠?
아기자기한데요? 요런 구조 좋아하시는 분들 많아요.
네네.
네.
자, 마지막 층.
음. 대형 실링팬.
어, 실링팬이 계단실에 있습니다.
네. 이런 집은 현관문 열어놓고 여기 위에 문 하나 딱 열어놓으면은 그냥 한 번에 환기 싹 돼요.
네. 그렇죠. 아, 또 있네요.
응? 뭐가 또 있어요?
여덟 대.
여덟 대. 여기 막으면 또 방 하나 만들 수도 있고, 그쵸?
네.
그럼 룸을 네 개도 만들 수 있겠네요? 음, 음.
네 개? 다, 여기까지 있으면 다섯 개도 가능하죠.
아, 밑에 지하 멀티룸에도 거기도 아예 방 만들어 버리면 그럼 원룸이네요.
지하층까지, 네. 네.
거기 밑에는, 그쵸? 완전히 화장실까지 다 있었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
냉장고도 그럼 빌트인이 많이 돼 있는데요?
냉장고도 지층에 있고 메인층에 있고 옥상에도 있고.
음. 주방이 세 군데예요?
네.
음. 여기도 캄포레, 사각 싱크볼, 미니 음. 들어와 있고 선반.
근데 원래 이런 데다 이불 놓지 않나요?
네?
그죠?
네, 메인 음.
<laughs>
삼 구 인덕션에 환풍기는 요 귀여운 거 해주셨어요. 여기서 막 공구 끓이고 그러실 거 아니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뭐 간단한 라면이나 안주 같은 거.
네.
네. 비 오네 얼굴에.
아, 더워요.
<laughs> 네.
<laughs> 아까 지층이 제일 좋았습니다.
알겠습니다. 샘플하우스는 에어컨이 틀어져 있을 텐데, 네, 여기는 그냥 일반 보여주는 집이라서.
네.
음.
아, 금요일 날인가 비 온다 그래갖고 지금 날씨가 엄청 더워졌습니다.
네, 여기는 마지막 옥상 공간. 지금 벽등도 다 촘촘하게 시공을 해주셨고, 뭐 전망은 뭐 다 잘 나오죠. 네.
그렇죠. 사방으로 뚫려 있죠?
네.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 뒤로 가시면 되겠다, 그쵸?
네.
음.
야, 다 주변이 다 보입니다.
네. 그래도 다 뭐 분양가가 막 십억대 것들도 많긴 하지만 그래도 구억대로도 아직 많이 보여드릴 게 있어요.
네. 그렇죠.
네, 최근에 저희 찍은 게 다 좀 그래도 예전에는 뭐 오억, 칠억대를 이제 가성비로 많이 안내를 해드렸는데 지금 이제 팔, 구억대를 이제 가성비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네. 네.
음. 그래도 뭐 잘 찾으시면은, 음, 가성비 있는 집 저희가 음. 같이 안내를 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언제나 항상 아무 때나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동림리에 있는, 어, 꼬마 빌딩의, 어, 단독주택 현장이었고요. 어, 지금 주변이 온통, 음, 산으로 되어 있고요. 이 뒤쪽에 이 도로까지는, 어, 자차로 한 일 분 정도면 올라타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죽전 방면으로 가시는 분이나 아니면 요 바로 뒤쪽으로 해서 신현리 능평리 분당 쪽으로 가시는 분들, 아니면은 이쪽에 좀 더 가시면 그 교차로가 있는데 거기서 용인 쪽으로도, 어, 충분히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교통, 자차 교통 면에서는 아마 최고가 되지 않을까, 어, 생각이 됩니다. 네, 이 현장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요. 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